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제가 지금 들고 온 책은 정여울 작가의 마음의 서재예요. 네, 워낙 유명한 분이고 책을 워낙 많이 읽는 분이잖아요. 네, 이분이 본인이 읽은 책에 관련돼서 쓰고, 책과 관련된 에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마음에 드는 페이지 제가 읽어볼게요. 다르다를 곧잘 틀리다라고 말하는 잘못된 언어 습관에는 집단적 무의식의 아킬레스건이 숨어 있다. 그냥 조금 다를 뿐인데 왜 틀리다고 생각하는 걸까? 예컨대 파란색과 빨간색 사이에는 아무런 권력의 위계가 없지 않은가? 우리는 익숙하지 않은 존재를 향해 다르다가 아니라 틀리다고 규정해버리는 것이 아닐까? 그렇다면 문제는 다르기 때문에 틀려 보이는 대상이 아니라 어떤 것은 익숙하다고 느끼고 어떤 것은 익숙하지 않기에 불편하다고 느끼는 우리 자신의 감각일 것이다. 이렇게 무의식에 깊숙이 각인된 불편함 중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피부색을 향한 부당한 차별이다. 피부색을 향한 정의롭지 못한 편견은 반드시 다른 인종을 향해서만 작동되는 것이 아니다. 같은 한국인이라도 가무잡잡한 피부를 가진 사람은 놀림감이 될 때가 있다. 더욱 새하얀 피부를 향한 여성들의 갈망은 해마다 미백 화장품 업계의 매출을 쑥쑥 올려준다. 다름은 본질적으로 아무런 불편을 야기하지 않는다. 다름을 취급하는 주체의 시선이 틀림을 조작해낸다. 이토록 지독하게 보수적인 주체의 시선 중에서 가장 변화하기 힘든 것이 바로 미적 감각이다. 우리는 무엇을 아름답다고 느끼고 무엇을 아름답지 않다고 느끼는가? 몇 년 전 아프리카 인디언의 유물을 전시해 놓은 박물관을 찾았다가 오랫동안 꼼꼼히 전시품을 감상하면서도 도무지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소스라쳤던 적이 있다. 부끄러웠다. 나는 루브르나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서는 놀라움의 감탄사를 연발하면서 지극히 비서구적인 아름다움 앞에서는 어떤 놀라움도 느끼지 못하는 것이었다. 그날 이후 심각하게 고민했다. 나 또한 겉은 노랗고 속은 하얀 바나나가 아닐까? 또한 내가 그토록 혐오하던 오리엔탈리즘조차 결코 쉽게 비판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달았다. 오리엔탈리즘은 단지 서구인이 동양을 타자화한다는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동양적인 것에 대한 열등감에도 적용되는 것이었다.
즉, 동양적인 것, 비서구적인 것이 뭔가 서양에 뒤떨어진다는 감각, 혹은 서구적인 것과 동양적인 것이 따로 있다는 견고한 환상이야말로 우리의 미감을 여전히 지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 동안 데리다를 다시 만났다. 어렵고 머리 아프기만 했던 데리다의 글은 이제 조금씩 내 고민에 유쾌한 시비를 걸어주고 있었다. 예를 들어 이상적 아름다움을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아름다움의 내부와 외부를 나누게 된다는 것이다. 미라는 개념을 상정하는 순간 그 개념의 울타리는 주체의 시선에 아름답게 비춰지지 않는 모든 것들을 배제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순수한 아름다움을 생각할 때 아름다움보다도 더 문제적인 것은 순수한이라는 형용사다. 순수 자체가 불순물을 배제하는 개념이기 때문이다. 예컨대 데리다는 마약과의 전쟁에서 이상적인 신체, 완벽한 신체를 재구축하고자 하는 열망을 발견한다. 순수한 아름다움, 기원적 아름다움이 존재할 수 없듯이 순수한 육체, 오염되지 않은 신체는 존재하지 않는다. 흰색은 흰색이다 라고 주장하는 인종주의적 어법에는 희지 않은 것, 덜 하얀 것을 평가절하하는 폭력이 작동하듯이 이상적 아름다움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단지 밀로의 비너스나 다빈치의 모나리자를 보고 완벽하다고 느끼도록 훈육된 주체의 시선이 존재할 뿐이다. 순수한 미가 존재하지 않듯 순수한 남성성, 여성성, 순수한 민족, 순수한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는다. 개념의 울타리를 치지 않고 관용의 한계를 정하지 않고 정체성의 그물에 걸리지 않고 타인을 맞이하는 길은 어디 있을까? 데리다는 그 아름다운 철학의 열쇠를 무조건적인 환대라 이름 붙인다. 무조건적인 환대란 당신이 타자, 새로운 사람, 손님에게 어떤 답례도 요구하지 않는 것, 심지어 그의 신원조차 확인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것은 당신의 공간, 당신의 가정, 당신의 나라에 대한 지배력을 포기하는 기술이라고. 타자의 무한한 돌발성, 느닷없는 침입에 대해 완전히 마음을 개방한다는 것이 가능할까? 그의 이름과 직업은 물론 국적조차도 묻지 않고 그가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지도 모른다는데 데리다는 그렇다고 말한다.
무조건적인 환대는 잘 차려놓은 식탁 위에 엄선된 손님을 앉히는 초대와는 전혀 무관하다. 아직은 불가능하더라도 일단 타자를 향한 무한한 환대를 상상하는 일만으로도 가슴 한편의 단단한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것 같다. 각종 포비아, 혐오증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타인의 무한한 타자성이 나를 침범할 가능성에 대해 준비되어 있지 않을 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글이다 싶은데요. 네. 마음의 서재. 여러분들이 읽은 책들과 또 작가가 말하는 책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아직 읽지 않은 책들을 작가를 통해서 또 읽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정여울의 마음의 서재, 천년의 상상 출판사에서 나왔네요. 좋은 책 읽어보시기를 강추하는 바이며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